아, 이거 근데 그 혹시 <laughs> 그 백 만드는 제조사 마케팅 아니야, 마케팅?
자, 오늘은 굉장히 바쁘신 두 분을 모시고 오늘 궁금한 점을 물어보려고 하는데요.
보형물을 10년에 한 번씩 바꿔야 되느냐.
바꿔야 되느냐?
아, 그렇죠.
아, 그거, 예, 그거 많이들 궁금해 하시더라고요.
예, 이제 그런 것들을 많이 물어보시더라고요.
예. 어떻게 10년에 한 번씩 바꿔야 돼요?
그게 이제 의사들마다 조금씩 관점이 다른데요. 왜냐하면 이게 보형물도 공산품이잖아요. 공산품이다 보니까 분명히 수명이 있는 건 맞아요. 보형물이 몸속에 들어가서 이렇게 움직이다 보면, 특히 요즘은 우리 이렇게 textured 보형물 사용을 좀 못하고 있잖아요. 그러니까 전부 이제 micro texture나 스무스 보형물인데, 스무스 보형물이나 micro texture는 내 몸하고 붙질 않다 보니까 이렇게 자기네들끼리 마찰이 일어나서 이렇게 마모가 잘 됩니다. 그래서 이제 그런 수명의 문제가 있긴 있습니다. 그러니까 수명의 문제가 있지만 그것을 무턱대고 10년에 한 번 이유 없이 바꾼다는 것은 사실 저는 제 생각엔 넌센스입니다. 그래서 저는 환자분들한테 뭐라고 얘기했냐면은 수술하고 최소 1년에 한 번씩 검사를 받아라. 그거는 이제 유방암 검진할 겸 보형물이 잘 있는지 확인도 할 겸 해서 최소한 1년에 한 번. 그리고 권장은 이제 6개월에 한 번 정도를 받을 수 있으면 그게 제일 좋다. 그래서 그렇게 확인을 하고 10년이 지나고 15년, 15, 13년이 지났는데도 이게 보형물 잘 유지되고 있다. 그런 리스크를, 위험 부담을 안으면서까지 그걸 일부러 바꿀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.
참고로 제 지인은 거의 20년째 그냥 잘 쓰고 계세요.
예.
아, 이거 근데 그 혹시 <laughs> 그 백 만드는 제조사 마케팅 아니야, 마케팅? 그런 느낌은 없으세요?
그런 영향 좀 있어요. 그리고 이제 미국에서 10년이라는 기준은요, 일반적인 이 공산품의 평균적인 수명을 10년이라고 본대요.
음,
그래서 보형물도 거기에 이제 준해서 10년이라는 얘기가 나온 것 같고, 그리고 이제 두 번째는 미국 같은 경우에는 사실 의료 과소비 국가예요.
음,
의료 비용이 굉장히 비싸고, 그리고 어떻게 최대한 검사하면서 확인하고 이러면서 지켜보는 그런 것보다는 그냥 10년에 한 번씩 무조건 교체하면 뭐 고민할 필요 없잖아. 뭐 이런 뉘앙스가 좀 있는 것 같습니다. 제 생각에는요.
음.
그리고 한 가지 더 붙인다 그런다면은 이제 그 미용 시장이 미국계의 영향을 많이 받다 보니까 미국 것들이 이제 많이 기준이 됐어요. 우리나라도. 그러다 보니까 이제 미국 FDA의 승인을 받았는지, 그 사실 큰 의미는 없거든요. 그래서 저 미국에 못 들어가는 거 아니죠? <laughs>
네, 또 그 후관리와 관련된 질문이라든가 아니면 듣다 보면 또 생각나는 질문에 대해서 댓글이 달리면 그걸 모아서 다시 설명하는 걸로 하고, 오늘은 바쁘신 분들 모신 거니까 여기까지 하시는 걸로 하겠습니다. 그러면 다음 시간에 또 만나겠습니다.